할게요. 앞에 있는 문제는 여러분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laughs> 자, 지수법칙과 곱셈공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공식을 조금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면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일 승 나누기 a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b의 마 삼분의 일 승이라고 되어 있어. 이거 보여? 혹시 어떻게 해야 될지 알겠니? 잘 모르겠죠? 그죠? 음... 앞에 우리가 그 거듭제곱근 구하는 거 있었죠. 세제곱근 구하는 거에서 외우라고 했던 인수분해 공식 혹시 기억나요? a 삼 승 플러스 b 삼 승은 뭘로 인수분해할 수 있죠? a 뿔 b에다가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얘가 마이너스야. 그리고 b제곱 이렇게 되는 공식이 있었고, 얘가 마이너스면 얘가 플러스고, 아 얘가 마이너스면 얘도 마이너스 되고 얘도 얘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그래서 뿔뿔 마고요. 마마 뿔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요 공식들이 있었는데 여기에다 조금만 접목시켜 볼게요. 자, 잘 봐. 음, 니네 x 더하기 y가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물론 안 돼요. 하나씩밖에 없는데 무슨 인수분해야. 하지만 우리가 뭘 배웠어요? 거듭제곱근을 배웠죠. 우리는 제곱해서 x가 되는 수를 생각할 수 있고요. 세제곱해서도 x가 되는 수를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 오케이? 그럼 얘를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냐면은 x 삼분의 일 승의 삼 승과 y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의 합으로 볼 수 있는 거야. 맞니? 즉 요거 하나짜리가 아니라 이거 세 개짜리인 거야. 누구의 세 개짜리? x 삼분의 일 승의 세 개짜리인 거야. 이해돼? 괜찮냐? 그럼 얘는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느냐? x 삼분의 일 승 더하기 y 삼분의 일 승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얘가 두 개 있는 거 x의 삼분의 이 승이 되겠지. 괜찮아요, 이거? 그 다음 마이너스 x 삼분의 일 승 y 삼분의 일 승 플러스 y의 삼분의 이 승이라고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이거 이해, 어머? 어, 예. 이거 이해되시죠? 괜찮아요? 하나밖에 없는데 인수분해 어떻게 하느냐? 지수 유리수로 만들어줘서 인수분해 억지로 억지로 해줄 수가 있는 거야. 이 문제가 바로 그거야. 봐봐. A하고 B의 마일승이 있죠. 근데 걔를 A 삼분의 일 승과 플러스 B의 마 삼분의 일 승으로 나눠주고 싶대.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이거 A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이고요. 이건 B의 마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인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A 삼분의 일 승의 삼 승, 이거는 B의 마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으로 가면 돼. 자, 그럼 일 번 식을 써보면 앞에 거는 앞에 거가 밑줄 친 놈만 써볼게.
삼분의 일 승 플러스 b의 마 삼분의 일 승 쓰는 게 좀 그지 같아. 근데 어쩔 수 없어. 그 다음에 두 개짜리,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쓸 거야. a의 삼분의 이 승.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a의 삼분의 일 승 b의 마 삼분의 일 승. 그 다음 플러스 b의 마 삼분의 이 승이 되겠죠. 그죠? 괜찮아요? 어떤 놈은 이거 제곱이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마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인 거야. 지수끼리 곱셈이니까. 자, 그럼 요거 나누기 뭐 하고 있는 거야? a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b의 마 삼분의 일 승인 거잖아. 그럼 뭐니? 슝슝 지워버리고 얘가 답인 거죠. 괜찮아요? 됐죠? 됐죠? 네. 이걸 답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공식처럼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이 만들려고 하면 만들 수 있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쓸 사람은 좀 써둘까? 요거? 아, 여기 옆으로 휘어 선이. 요거 쓸 사람은 좀 써두세요. 일 승 되어 있는 것도 인수분해를 억지로 억지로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어디까지나 지수가 유리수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유리수까지 우리가 배웠기 때문에. 약간 너희들이 약간 뭐라 그러지? culture shock가 올 거야. 그 초등학교 때 왜 그 분수 처음 배웠을 때 culture shock. 이분의 일이란 과연 무엇일까? 똑같은 거야. 그죠? 그런 비슷한 정도의 충격이 올 수도 있어요. 지수가 이분의 일인 게 뭘까요? 반만 곱하는 거야. 그 숫자를. 반만 곱하는 거. 지수가 삼분의 일은 뭐예요? 삼분의 일만 곱하는 거예요. 삼분의 일만. 곱하기 삼분의 일이 아니라 그 사라는 숫자의 삼분의 일 승은 사라는 숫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삼분의 일만 쓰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음, 사라는 숫자가 사의 삼분의 일 승 세 개가 만나는 거잖아. 그럼 요걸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이거 세 개가 만나서 사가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세 개를 온전히 곱해야지만 사가 되지만 그 세 개를 온전히 곱하는 그 세 개 중에서 요 한 개만 곱하게끔 되는 게 사의 사분의 일 승인 거야. 어떤 놈을 구성하는 놈의 삼분의 일이라는 거죠. 곱셈에 의해서. 알겠죠? 이게 사의 삼분의 일 승이라고 우리가 인정을 하시면 어느 정도 좀 지수와 유리수인 거를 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볼게요. x의 사분의 일 승 플러스 y의 마 사분의 일 승 곱하기 x의 사분의 일 승 마이너스 y의 마 사분의 일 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뭐예요 이거? 똑같은 놈을 합한 거 뺀 거 합차해보면 제곱의 차죠? 합차해보면 제곱의 차니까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되니? 계산하면 뭐가 되죠? x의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되는 거죠? 왜냐면 사분의 일 승짜리를 제곱해버리면 사분의 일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일 승으로 바뀐단 말이야. 맞냐? 그 앞에 거 두 개 계산한 게 이거야. 그럼 요놈이랑 또 요놈이랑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x 이분의 일 승의 제곱 쓰겠죠? 그럼 x의 일 승 쓰겠죠? 그 다음 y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의 제곱 쓰겠죠? y의 마이너스 일 승 쓸 거고 요놈의 뺄셈을 쓰면 돼요. 그러면 좀 더 정리하면 x 마이너스 y분의 일이라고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됐죠? 네, 이런 류의 계산, 계산식들이 조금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한 세 문제 남았나? 하나, 둘, 세 문제, 네 문제, 네 문제 남았구나. <coughs> 자, 필수예제 구 번은 생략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곱셈공식 변형공식 관련돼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이 변형공식 이용해서 적용해서 풀면 되니까 충분히 풀 수 있을 거고요. 차라리 필수예제 십 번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보도록 할게요. 자주 등장하는 문제 중에 유명한 문제거든요. 자, 음, 이 에이 삼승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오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a는 요딴 식으로 그지같이 주고요. 맞습니까? 맞죠? 그럼 이거 뭘까요? 에이 삼승을 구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그럼 에이 삼승 어떻게 구해요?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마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이죠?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마 삼분의 일 승의 삼 승이야. 맞니? 자, 그럼 세제곱, 완전 세제곱식 어떻게 해요? 요놈 삼 승 쓰고 요놈 삼 승 쓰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곱셈 공식으로 쓰지 않고요. 좀 변형된 곱셈 공식으로 쓸게요. 뭐냐면요. 니네 이거 기억나죠? x뿔 y의 삼 승 전개하면 x 삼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y 플러스 삼 엑스와이 제곱 플러스 y 삼승 썼잖아. 이렇게 쓰지 말고 x 삼승 플러스 y 삼승 쓰고요. 그 다음 플러스 세 배의 xy x 플 y 쓸게요. 가운데항 두 개 묶어서 쓰는 거 요놈으로 쓸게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편해요. 알겠죠? 됐죠? 그럼 세제곱항 먼저 쓸게. 요놈의 세제곱은 이고요. 요놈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야. 그죠? 그 다음 뿔 삼 엑스와이 x 뿔 y에 해당되는 놈 써야 되잖아. 그럼 자, 플러스 세 배의 엑스와이. 자, 얘랑 얘를 곱해요. 얼마예요? 일이죠. 얘랑 얘를 곱하면 일이잖아. 빵승되니까. 맞아? 그럼 일이니까 일 쓸 필요 없고, 그러면 x 뿔 y 하나만 더 쓰면 되죠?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마 삼분의 일 승. 자, 얘를 쳐다보면서 이거 계산하려고 하면 큰일 나요. 잘 봐요. 얘 뭐예요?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마 삼분의 일 승이라며. 얘가 근데 a 아니야? a지. 즉 a 삼승은 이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지 이거? 맞냐? 플러스 삼 에이인 거야. 괜찮아? 요 유형 알겠어? 됐어? 어. 여기서 삼 에이만 넘겨봐. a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는 얼마? 이분의 오. 그럼 끝났어. 왜 끝나게? 보이니 혹시? 문제가 보여요? 이 에이 삼승 마이너스 육 에이죠. 그죠? 어떻게 할 거야? 이로 묶어. 그럼 이렇게 되잖아. 그리고 얘가 얼마야? 이분의 오. 그럼 집어넣으면 끝나. 어떻게 푸는 문제인지 알겠어요, 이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뭐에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돼 있고 삼승하고 마이너스 육 에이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문제는 무조건 이걸로 푸는 거야, 이걸로. 무조건 요거야. 요게 제일 빨라. 무조건 요거야. 이거 다 계산해가지고 다 대입한다 생각하면 안 돼. 삼승 계산하고 A 찾아가지고 이항시키는 걸로 가는 게 제일 빨라요. 요거 A로 찾아서 요 부분이 포인트야. 요 부분, 요 부분이 포인트야. 얘를 삼 에이로 표현해주는 거. 얘가 포인트야. 알았어? 이게 제일 빨라요.
그 위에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 삼 곱해주고.
아, 요거요?
아니, 그 밑에 거.
아, 요거요?
네.
아, 완전 세제곱식 전개식이 두 가지 유형이 있어. 첫 번째 유형은 삼 차항 가운데항 두 개 쓰고 삼 차항 쓰는 유형인데 요건 흔한 전개 방식이고 곱셈 공식 변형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이 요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음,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이, 이 부분을 나한테 안 배웠기 때문에. 근데 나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와이라고 설명을 해.
그래서 가운데 항을 제일 뒤로 보내버리는 거야. 이 차 항이 두 개가 먼저 나오는 걸로 모양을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x뿔 y의 삼 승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아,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이라는 삼 차 항이 있고, 얘는 가운데 항이 좀 특별하게 삼 엑스와이 x뿔 y다 라고 표, 설명을 하거든.
아,
아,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하기 때문에 얘를 쓴 거예요. 그럼 얘를 써먹으면 또 써먹기 좋은 게 x뿔 y뿔 z의 삼 승. 아, 제곱. 그럼 x제곱항 있고 y제곱항 있고 z제곱항 있고, 얘는 가운데 항이 좀 많어. 이엑스와이, 이와이제트, 이제트와이, 아, 이제트엑스. 그죠? 제곱항들이 있고 가운데항 있고 제곱항 있고 가운데항, 제곱항, 세제곱항 있고 가운데항, 이런 식으로 공식을 설명하는 게 조금 있어. 그래서 요 놈으로 쓰는 게 좋은 거야. 요 문제는 그 놈으로 써줘야 돼. 삼 엑스와이, x뿔 y에 해당되는 거. 얘가 x고 얘가 y 역할인 거지.
네.
근데 삼 엑스와이가 없죠? 엑스와이가 없는 이유, 얘랑 얘랑 곱하면 일 되니까 없는 거예요. 일로 사라진 거야. 이건 x뿔 y 바로 쓴 거고. 이해돼? 그러니까 얘가 x 삼 승인 거고 y 삼 승인 거고, 얘가 삼, 그리고 엑스와이, 그 다음 x뿔 y, 이런 거예요. 모양이. 괜찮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답은 어쨌든 계산하면 답은 십이 나오겠어요. 괜찮죠? 예. 거의 끝나갑니다. 좀만 참으세요. 두 문제만 더 풀면 돼요. 오 분이면 끝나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자, 필수예제 십일 번도 유명한 유형 중에 하나예요. 유명한 유형이야. 자, 이거는 그냥 풀이 방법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와요. 보통 문제가 a의 이엑스승이 오라고 돼 있어요. 그 상태에서 이거 계산하래. 에이엑스승 플러스 a의 마이엑스승 분의 에이엑스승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x승. 풀이 방법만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자, 분모 분자에 에이엑스승을 곱할게요. 상관없죠? 똑같은 수 곱해도 상관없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에이엑스승이 얘한테 얘한테 분배될 거야. 자, 그럼 얘가 뭐가 되니? 에이엑스승 곱하기 에이엑스승이니까 지수가 x 플러스 x가 되죠. 그럼 분모가 a의 이엑스승이 되고요. 얘는 곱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일 돼요. 그 다음 분자는요. 역시 a의 이엑스승. 그 다음 이건 일 되죠? 예, 마이너스 일. 예, 그래서 오, 오 집어넣으면 육분의 사로 끝나요. 쉽죠? 얘도 똑같아요. 에이엑스승, 에이엑스승 곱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뭐가 돼요? a의 이엑스승 플러스 일분의 a의 사엑스승 플러스 a의 마 이엑스승이야. 그지? 그래놓고 a의 이엑스승에다 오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자, a의 사엑스승은 뭐예요? a의 이엑스승의 제곱인 거잖아? 그지? a의 이엑스승의 제곱이 a의 사엑스승이니까 이건 오의 제곱 이십오라고 쓰시면 되고, 뒤에 있는 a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은 뭘까요?
얘는요, a의 이엑스 승분의 일입니다. 오분의 일 쓰시면 돼요. 괜찮아요? 네, 그 이 상태로 이제 분모 분자에 오, 오 곱해서 정리하시면 육, 오, 삼십. 얘는 오 곱하면 백이십오 플러스 일. 그럼 백이십육 나오나? 그럼 이로 약분하면 십오분의 육십삼. 어, 또 약분되네. 오분의 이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맞나? 육십삼? 맞죠? 네. 답은 오분의 이십일 나오겠습니다. 요거 푸는 방법 알겠어? 생각보다 간단하죠? 졸라 복잡하게 생겼는데 에이엑스는 깔끔하게 곱해버리면 우리가 대입할 수 있는 모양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으로 유명한 다음 문제 유형은 뭐냐면요. 자, 문제 한번 보세요. 숫자가 엄청 그지 같아요. 이런 문제들의 특징은요. 근데 이 그지 같은 숫자를 여러분이 찾아내셔야 돼요. 찾아내야 돼. 못 찾아내면 못 풀어. 제가 첫 번째 있는 정보는 십삼의 x승이 이십칠이라고 돼 있고요. 두 번째 정보는 백십칠의 y승이 팔십일이라고 돼 있어. 십삼하고 백십칠은 그래 뭐 십삼은 뭐 소수 그래 뭐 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백십칠도 십삼 곱하기 구이긴 한데 뭐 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없어 없어. 그지? 하지만 이십칠하고 팔십일, 삼의 삼승, 삼의 사승 그래 안 그래? 맞죠? 삼 승하고 사 승인데 니네가 구해야 될 거 슬쩍 보세요. x분의 삼 빼기 y분의 사라고 돼 있죠? 그죠? 그냥 얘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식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 우리가 지수가 유리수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충분히 배웠어요. 자, 그러면 십삼은 이십칠의 x분의 일 승이야. 맞아 틀려? 근데 이십칠을 삼의 삼 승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지? 간식 먹고 와. 간식 먹고 오라고. 그럼 좀 쉬고 있어. 자, 이 삼의 삼 승으로 가면 x분의 삼 승이 돼. 그지? 그럼 뭔가 만들어진 것 같지 않냐? 그지? 하나 더 해볼게. 잘 봐. 백십칠의 y승은 팔십일이야. 그럼 백십칠은 뭐야? 삼의 y분의 사 승이야. 이거 맞아? 십삼은 삼의 x분의 삼 승이고요. 백십칠은 삼의 y분의 사 승이에요. 이해돼요? y가 넘어가면서 분모로 내려왔고 원래 있던 숫자 팔십일이 삼의 사 승이니까 그 사 승이 분자로 올라간 거야. 그럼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만들어졌어. x분의 삼하고 y분의 사야. 근데 얘를 어떻게 구할? 이 빼래. 빼래. 어떻게 빼?
변끼리 나누면 지수끼리 뺄셈이 되겠지. 밑이 같으니까. 그럼 나눠. 백십칠분의 십삼은 삼의 x분의 삼승 빼기 y분의 사승이 되는 거야. 맞냐? 그 끝났어요. 백십칠분의 십삼이 얼마일까요? 십삼 곱하기 구라며. 구분의 일이잖아. 구분의 일이 삼의 요거승이야. 근데 자, 구분의 일을 삼의 거듭제곱으로 어떻게 바꾸지? 삼분의 일의 제곱이죠. 맞죠? 그럼 삼의 이해돼요? 지수의 마이너스를 없애주면서 역수로 바꿔주려네.
그럼 삼하고 이분의 일 되는 거 아니에요?
역수로 바꿔주면서 지수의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야.
아,
야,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 뭐예요? 삼의 제곱분의 일 아니야? 여기서 여기 가는 건 편한데 여기서 여기로 오려니까 힘들죠? 그죠? 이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직은 배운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이렇게 잘 돼야 돼요. 자, 백이십오라고 돼 있어요. 백이십오분의 일이야. 얘는 오의 몇 승이야?
삼승 마이너스 삼.
마삼승. 그래. 분모에 오가 세 개 있잖아. 그 마삼승이지. 이해돼? 구분의 일은 분모에 삼이 두 개 있어. 그럼 삼의 마 이승인 거야. 이거 바꾸는 거 할 수 있겠어? 괜찮아? 동의해요? 그럼 얘가 뭐다? 삼의 마 이승이다. 그럼 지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얘는 얼마? 마 이. 끝. 괜찮죠? 이런 문제 풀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구할 게 어디에 있는지 지수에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분모에 있어야 되네. 그럼 분모로 가게끔 만들어 주셔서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숙제는 배운 데까지 해오시면